어, 프랑스 파리에서 어, 두 시간 동안 차를 타고 그렇게 사모하고 어, 예, 보고 싶었던 예, 칼빈의 생가를 음. 우리가 오게 됐습니다. 예, 신학교에서 책으로만, 그리고 설교로 귀로 듣고 책으로 일으켰던 그 기-, 예, 종교개혁자 칼빈이라고 하는, 어, 사람이 태어나서 마지막, 예, 운명했던 그 장소에 어, 제가, 어, 오게 돼서 너무나 예, 기쁘고 감격스럽고, 예, 오륙백 년을, 어, 예, 오륙백 년이라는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서 그때 장로교 창시자, 예, 목사님이시면서 작가면서 종교개혁자면서 신학자인 그 위대한, 예, 하나님의 종을, 어, 만나기 위해서 이곳에 오게 된 것에 대해서 너무 기쁘고 음. 너무나 즐겁습니다. 아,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감사합니다. 예, 칼빈은, 어, 여러 개의 그 지병을 앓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합병원일 정도로 몸이, 예, 부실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떠날 때도, 어, 이렇게 살이 전혀 없는, 예, 몰골이, 예, 그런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도 이 칼빈이라는 사람은, 음, 칼빈의 오 대 강령 중에 하나가, 예, 가장 칼빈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음, 영적인 구원의 부분이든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했던 그런 목사면서 학자면서, 어, 대단한, 어, 어, 분입니다. 그래서 장로교가, 어, 이 칼빈에 세워지면서 하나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그리고 또 칼빈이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이 세 가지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던 사람이 칼빈이라는 사람이죠. 그리고 칼빈은, 음, 전적 타락, 무조건적인 선택, 제한적인 속죄, 불가항력적 은혜, 그리고 성도의 견인.
이 오 대 이 교리를 가지고 장로교회를 세우고, 예, 장로교회 교리가 퍼져서 오늘 우리 예, 인천 성산교회까지 오게 되죠. 그리고 우리 인천 성산교회도 예, 칼빈의 그 사상을 그대로 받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역시 칼빈의 그 교리를 이어받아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하나님 중심, 음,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이 세 가지를 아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고목사에 의해서 나온 게 아니고 칼빈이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하나님의 어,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고 완전히 타락했다. 그래서 우리 인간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있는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도 없다는 거예요. 예, 전적 타락. 어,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무조건적인 선택. 예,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선택했다. 그래서 선택했는데 어떻게 선택했냐? 어, 제한적으로 선택했다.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신 것은 에, 제한적인 선택이니까 예정된 사람을 위해서만 십자가 피 흘려 죽으셨다. 그러므로 예정된 그 제한적인 이 하나님 백성들은 성령 하나님에 의한 불가항력적 은혜로 반드시 복음으로 불러서 구원받게 한다는 거죠. 구원받은 그 성도들은 한 번 구원받으면 영원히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다. 어, 이런 우리 구원은 음, 안전하다. 이 강력한 이 칼빈의 오 대 교리를 어, 설파했고 그 교리를 에, 가지고 우리 에, 개혁주의 총신이 세워진 거죠. 에, 그리고 총신을 배운 사람은 에, 칼빈의 오 대 교리를 그대로 어, 전달을 하게 되죠. 가르치고. 그래서 칼빈주의의 제자들은, 칼빈의 제자들은 이 오 대 교리, 그 다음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아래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이걸 어, 강력하게 강조하고 가르치고, 어, 그리고 이제 교회가 세워지게 된 거죠. 음, 근데 마지막 칼빈이 떠나면서까지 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앉혀놓고 어, 하나님의 이 놀라운 복음의 구속 메시지를 전하고, 이곳에서 태어나서 노아용에서 태어나서 노아용에서 이, 이곳에서 생을 오십사 세 일기로 이제 마치게 되죠.
우리들도 마지막 떠나는 그날까지 칼빈이 가르쳤던 성경적 오 대 강령 교리를 어, 통해서 구원받고 이렇게 마지막 어, 복음을 전하면서 어, 떠나면은 얼마나 영광스러울까 이렇게 생각을 어, 해봅니다. 예. 지금 이 그림은 칼빈에 관한 내용이 아니고 음. 칼빈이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난 이후 어, 백 년 후에 예, 이 프랑스의 그 기독교 탄압이 있을 때 사막에 가서 예배를 어, 숨어서 드렸던 그런 그림입니다. 이게 왜 칼빈의 시대가 아니냐면 칼빈은 천오백사 년에 태어나서 천오백육십사 년의 일기로 세상을 떠나잖아요. 그러니까 오십사 세의 일기로 어, 떠나고 난 다음에 이것은 십팔 세기, 예, 십육 세기 천육백팔십오 년도 그래 칼빈이 떠나고 난 이후 백 년이 지나서 이 프랑스의 기독교 어, 탄압을 하게 된 거죠. 기독교 탄압을 하니까 성도들과 예, 목회자들이 예, 그 탄압을 피해서 사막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던 이런 그림이죠. 그때 예, 평지니까 어, 저 의자가 필요했죠. 음. 많은 그, 내려다보면서 지금 현재 강단처럼 음. 그렇게 해서 이 의자는 그때 그곳에서 어, 앉아서 그 또 서서 예, 설교자가 말씀을 전했던 그 의자가 지금 여기에 그대로 보관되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어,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든가 동성애가 어, 통과가 되게 되면 어, 이 십육 세기에 그 프랑스 그 이 정부에서 기독교를 탄압하게 설교를 못하게 하는 것처럼 한국도 그럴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자유롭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선교하고 교제 나누는 이런 영적인 그 신앙의 자유가 박탈될 수 있는 가능성도 많이 있습니다. 시대 시대마다 에, 복음이 에, 들어가고 그리고 어, 대부흥 역사가 일어나기도 하지만은 동시에 예, 탄압도 핍박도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 한국에 복음 들은 지가 지금 백오십 년 가까이 되는데 백오십 년이 돼서 이렇게 세계적으로 부강한 나라, 경제적으로 예, 그래도 우리 백성들도 교육적으로 너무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이백 년이 채 안 돼서 차별금지법이니 그것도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동성애를 통과시켜서 설교를 자유롭게 못하고 전도와 선교를 자유롭게 못하는 그런 시대가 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더 무장하고 어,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시간에 예, 전도와 세계 선교에 앞장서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져서 잠깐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이곳은 칼빈의 생가와 칼빈이 음. 에, 다녔던 그런 교회인데 지금 성당입니다. 거리가 한 삼백 미터 정도 떨어졌네요. 차로 도로, 어, 도보로 오면. 근데 유년기 때, 유년 시절에 여기서, 음, 칼빈이 신앙생활을 했던 곳입니다. 에, 부모님은 칼빈의 에, 미래 신부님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기대하고 그렇게 교육시켰는데, 에, 성경을 어렸을 때 영, 어, 읽고, 그리고 또 이, 이 캐톨릭의 그 교리나 영적인 타락, 도덕적인 타락을 보면서, 아, 이 캐톨릭의 그, 어, 종교는 잘못됐구나. 그래서 신부의 부모님에 의한 신부의 길을 포기하고, 어, 이 스위스에 가서 공부를 해서 또 스위스에서 종교 개혁을 이렇게 된 것이죠. 지금도 캐톨릭이라든가, 어, 한국의 개신교 역시 율법주의나 신비주의나 행위주의나 성화주의나 어떤 유보론이라든가, 어, 많은 그, 어, 거짓된 교리가 한국의 강단에 파고 들어왔습니다. 신학교에. 그래서 칼빈이 종교 개혁을 일으켰던 것처럼 이십일 세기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어, 종교 개혁을 일으킨 시대에 다시 우리 성경으로 돌아가자. 오직 그리스도만 증거해야 된다. 예, 그리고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받고 모든 영광 하나님을 돌린다는 그런 개혁 시대에 살고 있고 개혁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예, 그게, 에, 가슴 깊이 새기는, 음, 그런, 어, 시간인 것 같습니다. 한번, 예, 지금 현, 그때도 성당이고 지금도 성당인데 그대로 지금도 예, 보존했는데 안으로 들어갈 수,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 없어서, 예, 칼빈이, 예, 유년, 어, 기 때, 음, 예, 이곳을, 어, 생가에서 한 삼백 미터 정도 떨어진 이 거리, 이 거리, 이 거리를 계속 엉려하면서 신앙생활을 했던, 예, 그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이 종교개혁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발판을 만든 곳이죠. 왜냐하면 음, 이 캐톨릭의 에, 거짓된 교리와 도덕과 윤리적으로 완전히 타락한 그 모습을 어렸을 때 봤죠.
일 층 여기가 일 층 아니고 여기가 일 층 아니고
예, 그래서 아, 예, 성경으로 돌아가자, 말씀으로 돌아가자, 이 그리스도인은 구원이 없다.
이 층은 지금 네, 저거
어렸을 때 그걸 깨닫고 어, 예, 이제 예, 신학을 연구하게 돼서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종교개혁자가 된 것이죠.
그냥 올라서
그러므로 유년기 때 에, 신학이라든가 성경이라든가 바른 에, 진리를 가르쳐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올라면 이 층 있는 게 아니라
그런 의미에서 우리 성산교회 이런 어떤 목회 철학이라든가 어떤 그 이 주일학교를 가르치는 이런 시스템은 잘 됐다고 봅니다.
제가 애들 있는데 근데 이제 심하고
이 칼빈의 제자인 저 역시 칼빈의 그 교리를 이어받아서 우리 간사님들에게, 사역자들에게, 또 교사들에게 가르쳤더니 우리 교, 간사님들, 교사 선생님들도 어, 이렇게 바른 진리, 바른 복음을 전해서 어린아이 때 이미 구원을 받고, 그리고 우리 중고등부 때 헌신하게 되고, 예, 청년 때 예, 훈련을 받아서 장년 때 쓰임받는 그런 시스템으로 우리 교회가 좀 지금까지 예, 예, 이끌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음. 들어지고, 제가 세상에 떠나더라도 이, 이 칼빈에 의해서 계속해서 어, 이 바른 진리가 오백, 육백 년 동안 어, 전해진 것처럼 나를 통해서 전해진 복음이 예, 일 세기, 이 세기, 삼 세기가 지나더라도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사백 년 지나더라도 어, 세월이 흘러더라도 계속 이 복음이 이어졌으면 그런 하는 그 기대와 바람이 있습니다.
때 이십일
아, 감사합니다.